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 저 김천의 저 주전서 상무하고 그 일행들이 몇 명 오기로 돼 있는데 거기는 지금 그 차가 막혀가지고 좀 늦는 것 같아요. 네, 지금 전화해 보니까 한 뭐 30분 1시간 있어야 되겠다고 누가 그러던데, 그래서 일단 간단히 제가 좀 여기 진행을 하고요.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번에 저희가 모이게 된 게, 코펙 전지 오비들 이렇게 해가지고 서울에서 오비가 주도해가지고 모이기로는 아마 처음일 거예요. 이게 처음 모임인데, 이게 예전에 저희가 그 공지할 때는 그 밴드에다가도 다리 모임 이렇게 해가지고 공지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야 이거 뭐야, 이거 무슨 모임이야 이렇게 그 생각하실 분이 계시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다리 모임에 대한 거를 간단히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네, 그 다리 모임이라는 게 코펙이 2008, 9년 이때쯤부터 이제 57세가 되면은 보직을 뛰었어요. 보직을 뛰어가지고 이 보직을 이제 뛴 사람들은 그 조직에서 좀 소홀해지고 갑자기 뭐 PM이니 뭐 처장이니 뭐 이거저거 보직 맡고 있다가 나이 57세 딱 돼가지고 이제 떨어지니까 부서에서 좀 소홀해지고 막 그러거든요. 그래서 그때 이제 아 이거 좀 어떻게 좀 그 보직을 뛰고 한 사람들끼리 좀 어떻게 해결 방안이 없나 그런 걸 이제 고민하다가 2009년도 10월에 이제 다리 모임이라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 2009년도 10월에 이제 처음 만났어요. 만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한 달에 많으면 두 번, 작으면 이제 한 달에 한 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이제 그 거기에 해당된 사람하고 코펙에 이제 그 YB 쪽에서 보직 있는 쪽에서 YB 쪽에 이제 그 고참들하고 해가지고 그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만나서 식사하고 돌아가는 얘기도 나누고 했거든요. 그게 이제 여태까지 온 겁니다. 와가지고 지금도 이제 밴드도 다리 밴드 따로 있고 이 코펙 따로 있는데 현재 그 YB 쪽에 그 다리 모임의 회장은 그 신일섭 상무가 회장 맡고 있고요. 이진희 부장이 총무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OB 쪽은 그 예전에 이제 거기서 그 오비를 이제 퇴직하고 구할 때 그 작년인가요? 재작년 언제 이제 오비 쪽에는 그럼 누가 맡을 거냐 해가지고 우리 정성식 회장님이 이제 맡기로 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오비 쪽은 정성식 회장님입니다. 그래서 여태까지 오고 있는데 그 다리라는 모임이 처음에 저희가 이제 얘기하고 했을 때 그 다리의 성격을 구분하기를 이제 이름도 그렇고 해가지고 누가 늑다리라 그러는데, 그걸 이제 처음에는 그렇게 솔직히 이상해가지고 그러지 말고 이걸 우리 이 고참들하고 YB하고 사이도 좀 이렇게 원활하게 분위기가 어색하지 않게 하는데 좀 어떻게 좀 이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, 또 이 사람들이 이제 퇴직하고 나서도 기존에 퇴직한 분들하고도 같이 이렇게 그 어떻게 교량적인 역할을 그 다리를 통해서 했으면 좋겠다. 그래가지고 이름을 진 게 이제 한국말로 다리 그러면 이상하니까 그걸 이제 영어로 다시 DARI라고 다리라고 했습니다. 그게 이제 여태껏 된 겁니다. 그게. 그래서 오늘 저 일단 오비가 주관하니까 오비 다리의 그 회장님이 한 말씀 하시죠. <laughs>
저기 뭡니까 김천으로 이제 이전함에 따라서 서울에 이제 조직이 없다 보니까 다리라는 게 그래서 졸지에 또 뭐 그때 모인 사람이 몇 명 안 됐어요. 그래서 또 제보고 또 회장 맡았는데 또 좋은 자리 주는데 사양할 수 있습니까? 받아가지고 <laughs> 회장이 됐습니다. 하여튼 반갑습니다. 이쟁이들이 한 자리 모인데 진짜 반갑습니다. 뭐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훈련도 만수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법배제의는 저 이호님께서.
다들 좀 불러주십시오.
우리 정기인의 모임이니까 모두들 건강하게 지내고 또 앞으로 건강과 가정 행복을 위하여.
그러니까 옛날 매년 2009년에 새로운 위원회 2009년에는 그 다른 의원들이 주소를 나오세요. 바로 처음에 이게 의원 이미 몇 번 주를 하면 아니까 이 사람은 진짜 필요하지 않으면 못 떨어져. 그래서 지금 그때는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
요게 뭔지 알아? 액션캠이야, 액션캠. <laughs> 아, 블랙박스도 돼. 후손들한테 배를 많이. 완전 미디어 스타야. 어? 우리 권옥이가 미디어 스타. 야, 정 회장. 정 회장. 저 친구 간판은 끝내줘. 그럼. 어? 간판이 좋대. <laughs> 이제 여기에서
기억하지는 않아도 지워지지가 않아요. 슬픔 뒤 밀려드는 그리움, 세월이 변한다 해도 언제까지나 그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요.